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VIP들이 꼭 회복되고 돌아옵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오늘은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5장입니다. 5장. 어제 특별히 4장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거룩한 소망이 있는데, 우리에게 거룩한 소망은 바로 부활과 주님의 다시 오심 휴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정한 우리의 어떤 삶의 방향과 목표가 돼야 될 것이다. 실제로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은 바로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것을 알지 못하게, 깨닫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의 거룩한 참된 소망이 무엇이냐? 부활을 지금 꿈꾸고 있고, 그 살아있는 우리들은 바로 휴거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휴거, 부활과 휴거가 될 때는 사실 이 땅에 하나님의 큰 심판이 임하죠. 그래서 나는 그 심판에 대한 시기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1절 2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여기서 이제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그 때와 시기는 무슨 때인가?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때를 말하죠. 그래서 그날을 곧 심판의 날이라고 말하는데, 심판의 날을 구약적인 단어로 주의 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3절에 2절에 보니까 주의 날이 이렇게 주의 날. 그러니까 구약의 주님의 날이 말할 때는 항상 주님이 오시는 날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것은 곧 심판을 말한다. 그래서 항상 주의 날, 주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된 단어구나. 그리고 이 주의 날이 어느 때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그 날짜와 시기는 사실 비밀스럽죠. 어떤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밤에 도둑이 오는 것처럼 그 시기를, 시간을 알 수 있지 않다. 왜? 그것은 주님이 오심은 사실 정확하게 비밀스럽고, 우리가 어떤 대충은 어느 정도는 우리가 깨어있는 자들은 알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결코 그것을 믿지도 않을 것이고 알지도 못할 것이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들에게 해산의 고통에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은 요즘에는 아마 이 세계 정세가 아주 시끄럽고 어렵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래요. 뭐 그냥 미국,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우리 한국은 더하고 유럽도 복잡합니다.
아시아도 많은 나라가 혼돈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아마 위대한 지도자가 하나 나타나서 그가 어느 정도 이 세계의 정치나 경제를 좀 안정시켜 놓고, 야, 이제 살만하다, 야, 우리 진짜 뭔가 되는 것 같다, 좋다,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그를 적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하죠. 그를 적그리스도라고 표현하지만 이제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야, 이제 오늘 말씀처럼 평안하다, 안전하다, 좀 이제 살만하네, 좀 좋아졌네, 이럴 때 벼랑간에 올 것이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 편안하다, 안전하다, 이게 올 때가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느껴도 우리는 그렇지 않다. <coughs> 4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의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라. 바로 여러분들은 우리는 다 영적으로 형제죠. 하나님의 아들들이니까. 또 그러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날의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고, 우리는 어느 정도 그것을 알고 느끼고 있을 것이고 그것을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뜻으로 표현하고 5절에 너희는 다 빛의 아들들이요 낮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한다. 바로 우리는 바로 빛의 아들이죠. 낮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둠에 속한 자들은 주님의 오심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그것을 깨어 근신하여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씀하면서 6절이 중요한 말씀인데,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7절까지 읽어보니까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어떻게 해요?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은 사실 깨어 있어야 되고 또 한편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깨어 있고 정신을 차리자. 우리가 종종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왜 그래, 이렇게 종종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오늘 말씀이 아주 깨어있고 정신을 차려야 바로 이러한 마지막 때 다가올 멸망에 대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원래 아까 3절에 보면요, 그런 표현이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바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어떻게 해요? 갑자기, 멸망이 갑자기 이르른다. 결코 피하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멸망은 다른 멸망이 아니라 이 땅에 큰 대환란의 멸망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지옥에서 이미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죄사함 받은 자들입니다. 영원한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땅에 이제 주님의 날에 이 땅에 오실 때 대환란이 임하는데 그 대환란의 멸망 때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깨어있지 않으면 바로 그 멸망에 같이 참여해서 고통을 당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그 멸망과 함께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깨어 정신을 차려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새벽에 오신 분들은 이미 깨어서 오셨고, 아멘. 또 정신을 차리고 또 하나님 말씀 뜨겁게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이 멸망과는 상관이 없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에 관련돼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나는 주로 밤에 자고 밤에 취한다. 뭐 밤에 잔다는 것은 깨어있지 않다는 뜻을 많이 갖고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취한다는 것은요, 이게 마비되는 거예요. 이 마비가, 우리가 어떤 일에 처음에는 나쁜 것도요, 한번 보면 아, 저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자꾸만 보고 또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거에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술을 먹으면 그래요. 술을 먹으면요, 사람이 이렇게 느슨해지고 무감각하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풀어지고 마음도 풀어져서 실수와 문제들이 많이 생기죠. 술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무감각해지니까. 우리는 항상 정신을 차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기 위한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함께해야 될 것이다. 그러면서 8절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과 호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여기도 나는 믿음과 사랑의 호신경, 여기 믿음과 사랑의 호신경, 그 다음에 또 구원의 소망의 투구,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믿음과 사랑, 소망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어찌하든지 우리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져야 되고 이것을 아주 활성화시켜야 되고 이것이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아주 견고해질 수 있다. 신앙이 견고해진다는 것은요, 믿음을 붙잡아야 되고 사랑을 붙잡아야 되고 또 소망을 붙잡아야 된다. 근데 여기 특별히 그냥 믿음과 사랑의 호신경. 이 호신경은요, 알다시피 우리가 그냥 원래는 흉배라 그러죠. 우리 전쟁에 나갈 때 가슴에 어떤 활이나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흉배를 이렇게 붙입니다. 그럼 활이나 혹시 칼로 맞아도 이게 막아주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 마음도 가장 깊은 곳에 뭐가 있어요? 영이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과 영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마음과 영을 지키려면 믿음과 뭐가 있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의 호신경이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한국말로 호신경, 흉배를 그렇게 표현했는데, 그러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을 보호하려면 우리에게는 호신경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믿음과 사랑이다. 그리고 또 이제 뒤에 보니까 구원의 소망의 투구, 구원의 소망의 투구 이렇게 말해서, 소망은 또 앞으로 주님이 오실 부활과 재림에 대한 또 휴거에 대한 큰 꿈을 의미하는데, 바로 그것은 우리의 생각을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과 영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잘 지킬 때 바로 우리는 정신을 차리는 요소를 갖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영을, 또 여러분의 생각을 잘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사실 어떻게 보면요, 사람은 생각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생각을 지키고 또 결국 우리의 마음을 감동에 따라 또 우리의 영을 지키면 사실 신앙은 승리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을 잘 못 지키니까 우리 조용히 목사님께서 항상 적극적인 생각을 해라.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생각을 하라. 왜 자꾸만 사람들이 생각 때문에 실패하니까. 어차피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셔서 여러분의 생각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영을 지키면 바로 곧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정신을 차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멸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는 이 땅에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는 앞으로 이 세상의 멸망에서 우리가 구원받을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다 썩어져 갑니다. 다 죽죠. 썩어져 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종노릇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것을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가 이게 휴거입니다. 휴거라는 것은요, 사실 하늘로 올라간다 이런 뜻보다는 우리의 몸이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최고의 어떠한 판타스틱한 그런 우리 옛날 성경 보면 황홀경, 베드로가 이렇게 욥바에서 지붕 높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를 딱 했더니 황홀경 같다. 그러니까 막 너무 깊은 기쁨의 엑스타시 같은 그런 환상의 기쁨의 역사, 실제지만 왜? 그러니까 그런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축복, 영광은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영광스럽게 휴거되면서 우리의 몸이 완전히 변화될 때 영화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 감동과 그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최고의 희열, 감사, 사랑, 최고의 감정을 느낄 거예요. 너무나 좋고 영광스러움을 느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어떻게 해요? 늘 죄의 몸이고 문제가 많은데 이것이 왜 영광스럽게 변화되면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게 휴거라는 거예요. 그냥 뭐야 저 올라가고 그런 뜻이 아니라 인간이 우리가 우리 사람이 마지막 최종 목적으로 변화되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온전하게 되는, 우리의 생각도 지금 변화되고 있고 우리 영도 변화됐지만 우리의 몸도 변화돼야 됩니다. 그럴 때 진짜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영광스러운 몸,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아주 이 세상에서 그렇게 신비시 없었더라.
그 최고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한 것이 휴거의 절정이다. 그것이 뭐예요? 우리의 진정한 거룩한 소망이다. 그것을 꿈꾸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사는 것은요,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헛되고, 솔로몬이 그러잖아. 헛되고 헛되고. 우리가 붙잡으려고 하는 것은 다 바람을 붙잡는 것처럼 이 바람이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혀요. 여러분이 추구하는 것들 무엇입니까? 만약에 어떤 자랑, 뭐 사랑, 뭐 세상적인 물질, 뭐 교육, 많은 것을 붙잡으려고 했지만 사실 나중에 막상 보면 하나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나 나이가 들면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좀 더 가족을 또 내가 교회 생활을 좀 더 사랑으로 기쁨으로 했었어. 이것만 남는 거예요, 사실이에요. 왜? 다 지나가는 것이니까. 우리가 분명히 그래서 알고 우리의 참된 소망은 바로 휴거라는 것을 기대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그러면 오늘 가장 중요한 거 다시 한번 5장 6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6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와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냐 먼저 그냥 깨어 있어요. 이걸 갖고 주일날 말씀을 전할까 지금 기도 중인데요. 그냥 깨어 있다. 사실 그냥 깨어 있다는 것은 여기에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는 기본 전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는 사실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군인들은요, 이렇게 전쟁 가운데 있을 때 항상 깨어 있고 경계한다 그러죠. 적이 오나 안 오나 이렇게 늘 깨어서 보초 쓰고 지키고 또 이렇게 확인도 하고 그래야지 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깨어 있으면 가장 좋은 것은요, 내가 영적 전쟁을 수행하고 있으면 잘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막 지금 총싸움을 하고 있는데 언제 졸리겠어요? 그러니까 가장 깨어있는 가장 좋은 길이 뭐냐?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가난도 귀신도 어둠도 막 쫓아내야 돼요. 그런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당연하게 어떻게 해요? 깨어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전쟁에 참여할 때 내가 스스로 깨어있구나. 내가 깨어있는지 안 깨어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 내가 지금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깨어있는 사람. 기도할 때마다 원수를 묶고 악한 영을 대적하고 귀신을 쫓고 또 모든 어둠의 환경을 쫓아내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끊임없이 해야 될 것이다. 그럴 때 우리는 사단이 갖고 오는 이 땅의 멸망에 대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깨어 정신을 차려라. 전쟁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에베소서 6장에 가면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실 그냥 초신자에게 썼으니까 좀 약하게 썼지만 특별히 6장은 좀 깊이 강하게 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 5장이나 에베소 6장은 영적 전쟁에 대한 그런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쟁을 늘 해야지, 영적 전쟁을 하고 있어야지 깨어있는 것이다. 여러분도 영적 전쟁을 스톱하고 있으면 알게 모르게 졸고 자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항상 깨어서 마귀, 악한 영들, 귀신에 대해서 깨어있기를 주님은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아까 이제 정신을 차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신을 차린다. 여러분들이 어느 때 정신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이렇게 아주 생각을 청명하게 간다는 뜻입니다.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우리 정신 생각이 아주 깨끗하고 청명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지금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 나에게 문제점이 무엇인지, 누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지, 이런 그런 거에 대한 이해가 분명해야 된다. 그냥 뭐 하면서도 왜 하는지 그것도 잘 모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리려면 여러분 생각이 청명해서 내가 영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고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어떤 상태에 있고 지금 이렇게 문제가 있구나, 이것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항상 이 상황 판단에 대해서 늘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가정의 영적인 상황이 올바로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올바른 영적인 상태를 갖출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 남편이 우리 애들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빨리 그것을 깨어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그런 거에 대한 모든 환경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자세히 볼 수 있는 그것이 뭐예요? 정신 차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영적으로 정신을 차려야 돼요. 아, 우리 애들 뭐 알아서 잘할 거야. 뭘 알아서 잘해? 아, 말아서 못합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말해주지 않으면 스스로 되지 않아요. 절대로. 어제 그냥 우리 교역자들과 그런 어떤 말씀을 잠시 나눌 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교회학교 이야기를 그런 얘기를 해서 교회학교 이야기를 혹시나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자녀들을 말씀을 양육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아, 우리 아이들은 그래 교회학교 잘 가니까 우리 교회학교 우리 전사님과 우리 교사들이 잘 가르칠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어. 뭐 그게 틀리진 않지만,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그 시간도 교사하고 전사하고 있는 시간이 뭐 한 시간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때 그 시간에 어떻게 변화되겠어? 변화되지 않아요. 사실 주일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이 하나님 것입니다. 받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하는 그런 의미가 강한 거지, 말씀을 양육하려면 좀 더 제자 훈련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뭐 우리 애가 우리 남편이 주일만 나오니까 신앙이 좋을 거야. 절대로 그것은 아까 말한 정신 차린 생각이 아니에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남편이나 자녀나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구역 식구에 대해서 정신을 확실히 차리고, 우리 구역 식구 이분이 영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고 어떤 문제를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청명하게 분별할 수 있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정신을 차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어떻게 해요? 정신을 차리고 있어요. 그래야 앞으로 다가올 멸망에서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도 정신도 차리지 않고 또 깨어있지도 않으면 세상 사람과 다른 게 별로 없죠. 그러니까 세상이 멸망할 때 같이 그 멸망에 참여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고, 오직 우리는 빛의 아들처럼 정신 차리고 깨어있는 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면 어떻게 보면 아, 내가 깨어있는 게 좀 부족했구나. 아, 내가 정신 차리는 것이 좀 부족했구나. 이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좀 더 이제 아, 하나님 회개합니다. 오늘 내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조금 깨어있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내가 조금 정신을 더 집중 차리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이제 내가 오늘부터는 우리 남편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우리 식구에 대해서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내가 좀 더 깨어있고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정신 차리고 상황 판단과 분별을 갖고 그대로 어찌하든지 살리고 회복하는데 열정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의 깨어있음과 정신 차림이 부족했음을 회개하고 돌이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진짜 빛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은혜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뭐 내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의 거룩한 소망은 이미 또 육신의 죽음 가운데 있는 자들은 부활을 기다리지만 살아있는 우리들에게는 바로 휴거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 거룩한 소망을 꿈꾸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마지막 때 주의 날, 멸망의 날이 순식간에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할 때 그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생각도 지키고 우리의 마음도 지키고 우리 영을 보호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